국내 어린이 해열제 시장의 1위 품목인 부루펜 시럽으로 잘 알려진 삼일제약은 안과질환 부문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중견 제약사인데요. 최근에 개량신약을 내놓으면서 급여 안구건조증 치료제 라인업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삼일제약에 따르면 레바미피드 성분의 안구건조증 치료 개량신약 레바케이 점안액이 3월부터 출시되는데요. 레바케이 점안액은 국내 임상시험에서 위약 대비 우월성을 입증받아 지난해 개량신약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후 넉 달 만에 보험급여 적정성을 인정받아 3월부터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당시에 약제급여평가위원회는 성인 안구건조증 환자의 각결막 상피장애에 급여 적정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레바케이 점안액의 주성분인 레바미피드는 주로 위궤양과 위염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는 성분으로 일본에서는 지난 2012년부터 점안액으로 출시돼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에 잘 녹지 않는 성질 때문에 현탁액으로 만들어져서 이물감과 자극감이 단점으로 지적됐는데요. 레바케이 점안액은 이 현탁액 특유의 자극감과 이물감을 개선했다는 것이 회사 측의 설명입니다. 또 레바케이 점안액은 지속적인 뮤신 분비를 통해서 윤활 효과와 더불어 눈물샘 개선과 안구의 마찰 관리를 통해 항염증 효과도 우수하다고 합니다. 용법 용량도 1일 4회로 다른 성분 대비 점안 횟수를 줄여서 복약 편의성도 갖췄습니다. 그동안 히알루론산 나트륨 성분의 히아박 점안액, 사이클로스포린 성분의 레스타시스 점안액 등을 독점 판매해온 삼일제약은 레바케이 점안액의 출시로 급여 안구 건조증 치료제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삼일제약은 연결 기준 작년 매출액이 전년 대비 34% 가까이 늘어난 1,796억 원으로 역대 최대치를 달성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년보다 크게 급증한 48억 원을 달성했지만 당기순손실 44억 원을 기록해 적자를 이어갔습니다. 올해 삼일제약은 작년에 준공된 베트남의 글로벌 점안제 위탁개발 생산 공장을 앞세워 처음으로 매출 2천억 돌파에 도전한다고 합니다. 안질환 전문 제약사로 사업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현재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가격 경쟁력과 관세 절감 효과 등을 통해서 성장을 극대화한다는 계획인데요. 오너 3세인 허승범 회장과 전문경영인 김상진 대표이사가 이끄는 삼일제약이 올해는 베트남 공장을 기반으로 한 CDMO, 즉 위탁개발 생산 사업과 중추신경계 약물 매출 등으로 매출과 수익성을 모두 잡는 경영 실적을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